야, 이건 이제 뚝섬 한강공원이에요. 와, 서울숲보다 더 넓어. 아, 만만치 않아. 근데 한강이 있기 때문에 바로 앞에 서울숲보다 훨씬 낫다는 생각이 들어요. 서울숲은 한강 보기가 힘들었어요. 근데 이게 뚝섬 한강공원은 아, 체육시설도 많고 공원도 많고 숲도 있으면서 또 바로 이렇게 한강이 있다는 거. 와, 그래서 강남 아니겠습니까? <laughs> 아, 믿음이에요. 실수했어요. 강남이 아니에요. 여기 강북이야. 뚝섬 한강공원이니까 착각했어. 남향으로 거실에서 한강을 볼 수 있어서 그게 강남보다 좋은 점인 거지. 이게 숲 봐. 어. 이야, 전망 확실히 서울숲보다 훨씬 좋네. 음. 아, 롯데타워. 우와, 한강. 야, 근데 이 레스토랑이 안 보여? 레스토랑이 안 보여요. 이야. 강이라도 바다로 말하는 만두처럼, 어, 수위가 풀, 풀 수위가 좋네.
아니, 강은 수위가 없지.
바로 코앞에 물이 있으니까. 어, 여기는 강남, 아, 한강공원하고 좀 달라요.
에라이 모르겠다.
강남 한강공원은 레스토랑 이런 시설도 잘 돼 있는데, 나 오늘 알았네. 여기 강북 한강공원에서 대표적인 뚝섬 한강공원인데 레스토랑 이런 걸 찾기가 힘들어. 매점도 찾기 힘들어. 그런 시설은 잘 안 돼 있어, 강남처럼. <laughs> 저 유람선 다니네, 그래도. 아, 전망이 오히려 강남을 바라보니까 여기 강북 뚝섬 한강공원에서 전망은 더 좋네요. 이야, 그리고 한강 접근성도 산책길도 이렇게 되어 있고, 어, 또 위에는 자전거 도로가 쫙 되어 있고, 여기 바로 위에는 자전거 도로가 쫙 되어 있고, 어, 천천히라고 써있죠? <laughs> 좋아. 아, 좋네. 참 좋아요. 우리 믿음이랑 왔어요. 아유, 우리 고향에 서울로 복귀하는 게 이렇게 힘들 줄 몰라서 삼십삼 년, 올해 복귀한 다음에 삼십삼 년 걸리는 거예요. <laughs> 뭐 이제 앞으로, 앞으로 삼십삼 년 후면 저는 아흔일곱입니다. 음, 이제 어떻게든지 복귀해서 서울 사람으로서 다시, 어, 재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휴, 인생이. <laughs> 어, 이게 한강 뚝섬 일 호죠. 지에스 편의점인데, 잠깐 보세요. 이게, 어, 잠깐 봐. 난 여태까지 여기 화장실도 문 닫고 줄 쓴 거예요. 화장실 줄 서는 거 봤죠? 여기 한강공원 들어오는데 차로 줄 서서 한 시간 이상 걸려서 들어오고요. 뚝섬 한강공원이 그래요. 또 화장실도 뭐 거의 오 분, 십 분 정도 줄 서서 정도로 되고요. 인파도, 어, 뭐 예, 여름에 해변 예, 관광 유명 이런 데보다도 또 뭐 강남의 한강공원보다는 뭐 다섯 배에서 반포나 뭐 요즘에 열 배 정도 많아. 어, 난 처음 봤어요. 이 강북에 한강공원이 많지 않아서 그런지 시설이, 이야, 놀랬어요, 놀랬어요. 뚝섬 한강공원 진짜 나 평생 이렇게 한강공원 사람 많은 거 처음 봤어요. 참, 진짜 뭐 어디든 사람들이 꽉 차 있어. 어디든. 와. 뚝섬 한강공원 들어오는데 한 시간이 뭐야. 그, 어, 이 한강공원 그 들어와서, 어, 이제 그 진입하는, 주차장 진입하는 데 한 시간이 더 걸렸고요. 그, 이 대로에서, 그러니까, 에, 강변, 어, 도로에서, 어, 이렇게, 에, 한강공원 쪽으로 빠지는데 그 우측 차선에서 줄 쓴 것만 해도 상당한 시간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오기 힘드니까 이쪽에 살려면 여기, 에, 뚝섬공원 이쪽에 주택이 여기 갈보리 교회 있는데 그 옆에, 에, 강변 우방, 우방이 있는 것 같고요. 어, 우방 보이나요? 우방. 어, 우방이 여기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저기 트라펠리스인가? 어, 뭐 이런 데가 접근하기, 어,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이야, 이렇게 공원이 이렇게 잘 돼 있어. 예, 예. 와, 진짜. 편의점에서 라면 사가지고 먹으려고 야식하려고 여기 자리 잡았어요. <laughs> 여기 벤치, 파라솔 있는 벤치 자리 잡았어요. 자리 잡았어요. <laughs> 이중이가 차 들어와 전화 온다. 아, 믿음이 왔어요. 아, 하명이. <laughs> 아, 근데 라면을 들고 올 수가 없어서 한 오백 미터 떨어졌거든요, 편의점에서. 핫도그에다가 뭐 먹었어? 뭐야? <laughs> 아, 그래요.
파워에이드.
<laughs> 아, 좋습니다. 어, 이쁘다. 어, 음, 구조물들도 참 이뻐요. 음, 참. 이 구조물은 또 뭔가요? 음, 음, 뭔가요? 아까 여기서 분수가 칼라로 멋있게 나왔었는데 이제 시간이 끝났나 봐. 이건 여자 양궁 저기네, 조형물이네. 음, 음.
어디 갔어? 분수가 어디 있어? 분수대가. 아, 현대장미원. 음, 밤이지만 아유 이쁘죠? 와, 조명 없이 비추는 거예요. 아유 이뻐라. 봄이에요. 봄, 늦봄, 신록의 계절이. 아, 라펠리스. 아, 여기 있네. 여기가 분수, 아까 칼라로 멋있게 올라왔던 곳이 여기 같은데, 젖어 있는 거 보니까. 어, 맞죠? 어, 여기서 이렇게 바닥에 구멍이 뻥뻥 나 있죠? 여기서 그렇게 멋있게, 아, 분수쇼를 했었어요. 나중에 또 탁 트인, 또 이렇게 탁 트인 곳도 있어요. 어, 저기 뭐 서울국제정원 박람회라고 되어 있네요. 어, 자, 저쪽으로 가볼까요? 음악까지 나오고, 음, 좋아요. 뚝섬 한강공원 좋아요. <laughs> 음, 참 자연 친화적인 뚝섬 한강공원입니다. 아, 마지막 코스로 또 이 아름다운, 야, 잘 되어 있네요. 음, 아, 아름다워. 이야, 좋아요, 좋아. <laughs> 참 좋아요. 좋아요? 좋죠. 참 좋죠. 아이고, 참. 음, 좋아요, 좋아. <laughs> 귀신이나 <laughs> 좋네. 어떻게 잘 나와? 아, 잘 나와? 아, 아, 좋아요? 아. 소리가 나서 이렇게 와봤더니 또 역동적인 또 이런 체육, 어, 이런 시설이 또 있네요. 이야, 어디 운동시설 이런 것도 잘 됐네요. 자전거 도로도 잘 됐고. 음, 갈보리 교회 계속 눈에 띄어. <laughs> 아, 예. 이쪽으로 이사하면 갈보리 교회 다니고 싶어. <laughs> 체육시설이에요. 자세히 보면 어두운데 엄청 많아요. 체육 어, 기구가. 빠졌네요. 이게 축구장인데 축구 골대 보이죠? 축구장인데 이렇게 임시 주차장을 할 정도로 <laughs> 많은 사람들이 온다는 거죠. 차가 많이 빠졌네. 이제 열 시가 돼서. 자, 이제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안녕.